울려 퍼져요. 바람결에 다시금 불어온 젖어 있던 사연 많은 시간 지나 말해줘도
다시 태어나라. 내가
나는
꼭 찾아낼 테니까.
기억해요 그대 목소리.
어디 갔었어? 한참 찾았잖아.
바람결에 다시금 불어온 젖어 있던 사연 많이 변했어도 그래도 난
비스듬히 또 기울어 나도 모르게 자꾸만 네 쪽으로 바람이 달큰해진 길 너에게 휘청거리는 맘이 반가워서 몇 번이나 나는 전화를 만지자. 오, 네가 보고 싶은 밤 난 가만히 또 너를 불러봐.
나는 너를 기다렸어.
No, no, 왠지 다 괜찮아지는 것 같아. 기울어 너에게 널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어쩐지 조금은 따스해져.
우리 게임할까?
무슨 게임?
네 말대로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는 거지.
예를 들면?
너는 지루하고 따뜻하기만 한 일상이 불만인 보통 사람이고 나는 구미호가 아닌 거지.
우리 둘은 아는 사이야?
<clears throat> 우리 둘은 부부 사이야, 부부 사이. 되게 평범한 부부. 너는 평소처럼 출근을 하고 나는 저녁을 차려놓고 기다려. 어때?
그럼 난 뭘 하면 돼?
아, 잠깐만. 기다려. 이제 퇴근해. 퇴근, 퇴근.
아, 약간 바보 같은데. 다녀왔습니다. 자기야?
자기야, 나 왔어?
아유, 우리 강아지 삐졌어? 왜 삐졌을까?
지금이 몇 시야? 아니, 무슨 말만 하면 맨날 여자가 사회생활하다 보면 늦을 수도 있지, 늦을 수도 있지. 12시까지 집에 들어오기로 했어, 안 했어? 나랑 약속했어, 안 했어?
통금도 있는 설정이야?
지난달에도 통금을 두 번이나 늦고 나랑 한 약속은 약속도 아니야?
내가 그랬지. 한 번만 봐줘. 응?
안 되겠어, 자기. 저기 좀 앉아봐. 저기 앉아봐. 얘기 좀 해.
여보, 알코올 중독 치료받은 지가 언젠데?
나? 아, 설정을 막 나가시겠다. 자기 요새 좀 변했어. 날 사랑하긴 하니?
사랑해.
나도.
그럼 우리 이제 화해하는 거다.
당연하지. 우리 부부싸움은 원래 5분을 못 넘겨.
억울해. 왜 우린 이런 평범한 인생도 가질 수가 없는 거야. 억울해 죽겠어, 진짜.
네가 사람이고 우리가 진짜 부부고 이모기 같은 건 존재하지도 않고 그런 세상에서 살았으면, 그런 널 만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자꾸만 그대를 밀어내려 하나 봐요. 어떻게 내 맘을 달래야 하나요? 그대가 꽃이 아니면 내 맘은, 그대가 봄이 아니면 내 맘은, 내 사랑은 바람에 묻어온 그대를 알아요. 이렇게 따뜻하게 감싸는데 내 맘을 꽃이 피는 포근한 나를 비추는 햇살.
민트 초코는 어때?
여전히 청량해. 입안에 숲을 머금은 것 같아. 바닐라는 어때?
달달해. 이거 꿀맛도 난다?
바꿔 먹을까?
섞어 먹는 건 어때?
내가 아무래도 널 엄청 사랑하나 봐. 그렇게 오랜 세월 살았는데 살면서 본 다른 이름, 다른 얼굴은 분분히 흩어져도 너와 함께한 시간은 기억에 촘촘해.
이거 이제 진짜 사람 손이네.
사람 몸이고.
사람 입술이고.
처음 날 바라보던 그 눈빛으로 내 곁에 머무르며 영원히 사랑해요. My destiny.
영원한 사랑 그런 건 잘 모르겠지만 넌 닭다리를 좋아하고 난 닭가슴살을 좋아하잖아. 넌 계란 노른자를 선호하고 난 흰자. 따라서 우린 같이 살기 딱이라는 거지.
치킨과 계란 후라이로 사랑 고백을 하는 여자는 네가 전 세계 최초일 거야. 나는 성격도 좀 모났고 사람 그것도 좀 자신 없는데 사랑은 자신 있어.
젖어 있던 사연
사랑해.
나도 사랑해.
바래져도 나는 기억해요 그대 목소리. 그대가 울려 퍼져요 바람결에 다시금 불어온 젖어 있던 사연 많이 변했어도 그래도 난.
아주 아주 잘생긴 구미호는 그렇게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았습니다.
어이, 나레이션 그따구로 막 넣을래?
나는 언론인 남편이라 팩트만 말하거든.
앞으로 돌려봐.
어.